오늘은 어디를 가죠?
오늘은 노르웨이 서남부의 그 관광 명소 두 군데를 둘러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우리 도착한 곳이
이제 니어싱피어라는 곳인데 저 집이 이제 1800년대에 지어진 거고 지금은 사람이 살지 않는데 그 옆에 있는 그 박물관에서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
원래 설명에는 이 자연 지붕이 있기 때문에 집 지붕은 없다고 했다는데 집 지붕이 너무 멀쩡하게 있어서.
헬레렌이라고 장소고 이게 요싱피오라는 이 구역 안에 있다.
응? 응? 응. 집 안에 들어오니까 또 이렇게 <laughs> 나름 꾸며놨어. 여기는 진짜 아늑하다. <laughs>
되게 신기하지? 문 열고 나오니까. <laughs>
이렇게 찍으니까 확실히 이제 지붕의 역할을 했겠구나 싶다, 그치? 옆에서 보니까. 이제 오늘 두 번째 온 곳은 어딜까요?
이 전체 일대가 unesco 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고 자연문화유산.
응? 응?
그래서 되게 수려한 경치를 자랑한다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하이킹 코스. 이거는 양의 종소리?
풀 뜯어먹고 있는.
<laughs> 그래서 지금 일단 주차장에 주차하고 하이킹 코스 시작점에 가서 이제 다시 또 킬 건데,
네, 브루피엘이고 우리는 브루피엘 홀레네라는 여기까지 가려고 지금
그게 이제 옆에 오른쪽 그림.
이건데 여기 보면 이렇게 기어가 되네, 약간 그런 게 있네.
난 좀 모르겠다. 자신 없습니다.
그래서 극악의 지금 난이도다.
아, 검은색 같은 경우에는 더. 근데 이제 지금 여기로 올라가면 돼.
근데 시작부터 우리가 레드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난코스로 일단 레드, 블루, 그 다음에 블랙으로 가는 거야.
오케이.
블랙은 그 철 이렇게 구조물이 있어서 그거를 잡고 기어 올라가야 된대.
일단 우리는
브루피엘.
까지 온 거야. 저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야, 그치?
잠깐 저기 돌 답사 있는데.
돌 탑사야 돼, 저로.
이거 엄청 낮은 거야. 왔다가. 지금 표시를 따라 가고 있는데 우리가 얘를 보고 싶으면 이 300m만 가면 되는데 기어가야 된다.
드디어 마을 200
이렇게. 와.
검은 구간이 이제
아, 난 진짜 자신이 없는데. 큰일 났네.
이게 노르웨이 오면 자주 볼 수 있는 거. 갈 수 있긴 있는데 네가 알아서 위험을 무릅쓰고 가라.
위험한?
자, 그래서 얼마나 위험하냐 가봐야 알겠지만
약간 밑으로 좀 이렇게 찍어봤어.
이게 얼마나 험준할지는 잘 모르겠어.
무서워. 여러분, 종소리가 들려서 봤더니 쟤 저기 있어요. 쟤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갔죠? 참고로 여기는 지금 이런 곳이거든요. 와, 다른 길로 와서 절로 내려왔겠죠 뭐. 집 찾아갈 수 있을까? 내가 더 걱정인가? 저는 여기서 포기했습니다. 저는 양과 함께 기다리는 중. 자, 보십시오, 여러분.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 줄을 잡고 내려가야 되는 건데 무섭습니다.
자, 쇠줄에 이어 이제 급기야 저 사다리 같은 걸 타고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 왔는데 밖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고 완전 낭떠러지. 사실 여기까지 오는 여기도 어떻게 왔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낭떠러지인데 안에 들어가서도 촬영을 해보면 안에서는 대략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사진이 아주 잘 나오죠. 사람 있으면 인스타 성지다운 그런 곳인데, 아, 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 아, 이런데 꽃이 피어 있어. 아, 나 정말 생명력 진짜. 완전 진짜 절벽인데, 어우, 죽는 건데 아무것도 없어.
물에 떨어지면 구해주라고 산 한가운데 구명 튜브가 있고, 이따가 이제 저기 보이는 저 쬐끄만한 중간에 보이는 저 판을 다 밟고 이제 내려가는데 걱정이 된다, 걱정이. 마지막으로 꺾어지는 길을 한번 봐주고 이제 다시 고난의 산길. 아, 진짜 익스트림이었다 진짜. 아, 너무 힘들었다. 아까 올 때 또 여기가 진짜 난코스 중에 하나였는데 여기 미끄러지면 그냥 바다로 빠지는 답 없는데 여기를 와 진짜 개처럼 이렇게 가로로 걸어가지고 왔어요. 여기 끝에 끄트머리를 밟고 여기 끝에. 와, 이거 다시 해야 돼. 와, 이걸 내가 왔네. 야, 이거 진짜 한번 미끄러지면 끝장인데 여기 지금 파도 미친듯이 치고 있는데 여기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못 오게? 와, 여기 어떻게 가라고 뚫어놨지? 길을. 자, 용기 있는 분 한번 도전해 보시고, 아, 한번 도전해 봤으니까 아, 다시 안 해. 와, 진짜 난이도 극악이다, 극악.
이제 산행을 다 마치고 하이킹 다 마치고 집으로 가야 합니다. 아유, 마을은 이쁘다. 짧은데 약간 무서운 코스였어. 난 안 갔지만. 크크크크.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어.
어떡해?
죽었어도 할 말 없었다.
아.
그래서 다녀오긴 했는데 여기 이제 가는 입구에 그 경고문을 보면은 이런 게 잘 나와 있어. 굉장히 미끄러운 그런 암벽이 많고 또 빅 웨이브, 큰 파도가 치니까 위험하다. 네가 다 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가는 거다. 그리고 밑에는 트롤한테 먹이를 주지 마라. 정말 그런 말이 나와도 될 정도로 아주 힘든 구간 여기 마의 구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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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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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시기 바랍니다.